매일매일 늘 그렇듯이 싸우지만 해마다 콜라 한 모금에 싸우지만 그래도 행복해. 너한테 안 좋은 일이 생겨도 신경을 써. 그래도 너가 정말 우울하다면 집으로 와. 내가 옆에 있어줄게.
있는 돈은 이게 전부인가? 생활하기 힘들겠네.
아빠, 언제 돌아오신대?
며칠 동안 전화해도 안 돌아올 거야.
그럼 엄마라도.
그건 최후의 수단이야. 패 끼치고 싶진 않아.
그렇지. 그쪽 생활도 있으니까.
당연하지. 어쩔 수 없지. 네가 이래서 날 먹어 살려.
뭐?
걱정 말라고! 구인 광고라면 얼마든지 있으니까. 오, 건축업자 일당 오케이. 여보세요. 체력을 갖춘 여동생이 두 사람 몫을 일하고 싶다는데요.
오빠답게 내가 알바할게 라고 못하냐?
오케이. 집에서 뒹굴거리면서 스마트하고 편하게 돈 벌 방법 없나?
내 침대에서 꺼져!
그래서 결국 어떻게 됐어?
중고나라로 번다 하더라.
에... 그래서 어떤 거 내놨을까?
그놈 계정 봐볼래? 어차피 답은 만화들 뿐이겠지만. 어라? 내 인형들이 멋대로 올라와 있어. 으아! 전에 사격에서 못하고 끊임없이 인터넷을 뒤져서 힘들게 얻은 내 카이신 2호가
왜 내가 가격을 불려야 하는 건데?
그런 게 상품 가치가 있어 보이잖아. 돈 걱정은 안 해도 돼.
그러면 상관없고.
에, 누가 가격을 올렸어! 괜찮겠어? 어떤 사람이 사갈 거야.
괜찮겠냐고!
좋았어! 누군가 점점 올리기 시작했어. 좋아, 가라 카이신!
어?
가격을 계속 올려야지. <laughs> 이 멍청이 얼마까지 될까?
더 낼 수 있겠지! 그게 안 갈까요?
부탁드립니다. 짠!
짠!
이 암마 너무 올렸잖아. <laughs>
야하, 나 짜릿해졌어!
절대로 넘길 수 없어!
<laughs>
뭔가 나쁜 짓을 해버린 걸까?
난 모르는 일이야.
시묘, 생활비 문제는 해결됐어. 어디 사는 미친놈이 고맙게도 고액으로 낙찰해줘서 말이지. 얼마일 것 같아?
170만. 내가 낙찰했어.
그럼 170만.
미친 새끼!
안 되겠죠!